예. 그래서 이제 위대한 일은 그냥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붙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붙지, 글씨가. 예, 붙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얘가 너무 짧아. 얘에 비해서. 자, 보세요. 자, 위대한. 동그라미, 모든 동그라미는 얇게 써야 돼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나와야 돼요. 잘못 나오면 고구마 같은 게 나온다고. 예? 그리고 요게 짧아야 돼. 얘가 너무 길어. 이렇게. 그죠? 길잖아요.
더
여기서 이렇게 가져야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리고 붙지 말고 내려가기.
말고.
그리고 붙지 말고 내려가기. 자, 위대한.
아, 옆에도 안 붙어요?
지.
응, 붙지 말고, 붙지 말고.
네, 옆에도 안 붙어요. 안 붙는 게 좋아.
예.
음,
웬만하면 안 붙는 게 좋아. 이게 청목체의 특징이에요.
음.
그러면 여기에 이제 여백이 있으니까, 여기 여백 보이죠?
네.
여기서 이렇게 찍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찍으세요. 대자 우리 써봤잖아요. 여기서 얇게 가요. 얇게 가서 점점 두꺼워졌다가 내려가고, 그리고 얇게 가서 이렇게. 예, 위대. 그죠? 예. 위대한. 너무 작아. 얘가. 갑자기 너무 작아진 거야.
음,
예. 그러니까 안 어울리는 거야. 너 언밸런스가 안 되지. 이게 언밸런스가 돼버린 거야.
음,
여기서 보면은 한을 여기다 집어넣어주는 거야. 이렇게 집어넣어서 이렇게 갔어요. 그래서 이게 붓 끝이 가끔 이게 빠지니까 빼줘야 돼. 예. 그리고 자, 이렇게 가서 점을 찍어줘요. 점을 찍어줬어요. 그리고 여기에 얇게 가서 이렇게 위대한 1. 1은 여기 푹 들어간 데다 집어넣죠. 이렇게 1. 자, 1, 3, 예, 1. 그죠? 1. 1. 됐죠? 예. 그 다음에 은. 이것도 조사하니까 좀 작게, 얇게 해야겠죠. 그럼 여기 붙여서 써야 돼, 이거. 이렇게. 예. 짧고, 은. 은. 그 다음에 그냥. 그냥 이루어지는 게 없다. 그. 그를 여기다 써줘야지. 그죠? 예, 그. 예, 그. 예, 그. 양. 여기서 얇게 가져야 돼. 그리고 두꺼워졌다가 찍고. 그 다음에 크게 찍고. 얇게 가고. 이렇게 얇게 가야 돼. 그냥. 그냥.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루를 집어넣으려면 여기다 1 쓰면 안 돼. 여기다 써야 돼. 그래 루가 여기 타고 올라가니까. 그래 배치를 여기다 안 넣는 거예요. 다음 글자가 뭐가 어떻게 올라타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루를 이쪽으로 빼기 위해서 2를 여기다 집어넣는 거예요. 예? 자, 2. 2를 여기다 넣어야겠죠? 2. 자, 2 이렇게 넣었어요. 2. 2. 루. 루. 자, 루가 좀 두툼하게 가야 얘 글씨가 이제 얘가 중심을 잡아주는 거야, 루가. 루가 여기서 잡아주는 거야. 여기다 집어넣으면 안 돼. 여기서 시작을 해야 돼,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예, 이루. 예? 약간 거칠어졌는데, 예.
이루는 태진의 아들이 이루지?
예, 이루. 예. 아, 좋은 말이세요. 예, 좋은 말씀입니다. 예. 예. <laughs> 예. 이루. 이렇게 돼야, 이루, 이렇게 돼야 얘랑 얘랑 글씨 가독도 되면서 공간을 채워진다는 거지.
깜짝 놀랐어.
음.
예? 예. 그래서 여기 두껍게 가져야 돼요. 이루어. 예. 이루어. 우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작은 글씨 될 때도 다 얇게 쓰는 게 아니에요.
음.
얇게 쓰는데 중간에 굵어줘야 돼. 그래 힘이 생겨요. 이루어, 지, 지, 예? 는. 예, 이루어지는.
어 밑에 지는 이렇게 들어도 돼요?
아, 상관없어요.
그죠?
예, 상관없어요. 예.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이 흐름을 이렇게 해서 여기 법을 여기다 쓰려고 해요, 지금요. 아니, 여기다 써도 되고요. 예?
음.
그러면 이와 루 사이에 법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법이 긁으려면 지는이 요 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빨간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이제 빨간색 여기 있으니까. 빨간색이 어디 있죠? 예. 지금 찍고 있는 거죠? 예, 굉장히 성의 없이 찍으시는 것 같고, 예. <laughs>
아, 팔레트 준비하셨어.
아, 그럼요, 이거.
아유,
식판이네, 애기 식판.
이 법이 왜 저게 왜 이렇게 안 이쁘냐.
이게 제 식판이에요. 이게 3,000원짜리네.
예. 왜 안 이쁘냐, 이 법이.
제 식판.
자, 법이 되게 안 이뻐요.
벌어졌어? 비읍이.
벌어져서 그래.
비읍이 벌어졌어.
비읍이.
그리고 이게 너무 굵어졌죠?
저게, 이게 벌어지면 안 돼. 예. 하여튼 이론은 하여튼 엄청나신 분이야, 하여튼. 예? 자, 법은 우리가 배운 것처럼 이렇게 써야 돼. 여기 나가는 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예? 그 다음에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툭 쳐줘요. 여기 접혔다, 중간에. 응? 법, 이렇게.
어, 예쁘다.
예, 이렇게. 예?
음.
이렇게, 이게 뭐 벌어지니까 안 이뻐. 이렇게 오므라들어야 돼. 오므라져야 돼. 예? 자, 갖고 계시고. 예.
에이.
예. 예. 법이 없습니다. 자, 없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보세요. 이제 이렇게, 지금 이제 무지하게 잘 썼어요. 잘 썼는데, 글씨가 이 법, 여기 벌어진 것 때문에 여기 되게 엉성해 보이고, 일단. 그러니까 루가 좀 더 강조가 돼가지고 위로 올라가가지고 약간 더 강조가 되고.
조금 더 굵게.
그리고 글씨들이 약간만 더 힘을 더 줘버리면 글씨가 힘이 확 생겨버린다고. 그러니까 요때 이 일, 일, 그냥 이것도 글씨 굵기를 봐봐요. 응? 그러니까 얇은 글씨는 얇게 가고 굵게는 조금 더 굵게 가고 이 스펙트럼을 더 넓게 줘야 될 필요가 있어요.
무슨 말 알겠죠?
네.
예, 그래서 법을 이렇게 벌어지지 말고 우리가 배운 것처럼 이렇게 오므리게, 오므리게.
항아리.
예, 알겠죠? 자, 이딴 식으로 하겠습니다.
네.
네.
네.